일러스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짤막하게 일러스트에서 점선 만들기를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러스트 toolbox에서 사각형 tool을 선택한 다음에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Stroke를 선택을 합니다. Stroke에서 굵기를 5 정도로 줍니다. 다음 dot shade를 선택을 합니다. 이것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stroke 옵션에서 쇼 옵션을 줍니다. 여기서 dot shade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 처음에 2를 준 다음에 엔터를 칩니다. 그럼 다음처럼 점선으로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도 그려줍니다. 점선으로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죠. 선도 마찬가지입니다. Pen tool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죠. 이거를 원상복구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각형 tool을 선택한 다음에 dot shade에서 값을 0으로 선택한 다음에 엔터를 칩니다. 그럼 원상복구가 되죠. 이런 식으로 일러스트에서 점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칩니다.